적이 있습니다. 도둑이 도리어 몽둥이를 든다라는 뜻의 이 사자성어는 자신들의 핏줄이 오랑캐인 관계로 단순한 사자성어를 뛰어넘는 의미를 일본에게 부여하기 때문에 정말 싫어하는 것인데요. 그렇게 싫다고 하니 굳이 표현하고 싶진 않으나 안타깝게도 이보다 더 완벽하게 일본을 표현하는 말은 없을 것 같다는 것을 또 한 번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일간 공업신문은 미국, 인도, 한국이 정권 부양의 열쇠를 자국주의로 하고 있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아마 정확히 말하고 싶은 것은 자국 이기주의겠죠. 기사는 미국, 인도, 한국이 정권 지지율을 의식한 정책 운영에 제동을 걸었다면서 트럼프는 대통령 재선을 위해 미중 무역전쟁을 일시 휴전하고 인도의 모디 총리는 동아시아 지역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상 이탈 카드로 중국으로부터의 수입 증가를 막고 국내 경제를 보호하는 자세를 강조하고 있으며 경제 둔화에 허덕이는 한국은 정권 지지율의 저조함으로 인해 일본의 수출관리 엄격화 철회를 이끌어내려고 열띤 모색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기사는 트럼프는 대선 일 년을 앞두고 대중 강경 제세를 누그러뜨리고 있다면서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를 인용하여 트럼프 정부가 대중 제재의 일부 철회를 검토하고 있고 이는 대통령 선거를 둘러싸고 민주당 대선 후보인 바이든의 지지율을 견제하고자 하는 목적이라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잠깐 번외로 파이낸셜 타임즈에 대하여 말씀드리자면 천팔백팔십팔 년부터 영국에서 발간된 세계 삼 대 신문 중 하나로 불리는 이 파이낸셜 타임즈에 대해 우리가 유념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천십오 년에 이 파이낸셜 타임즈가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인수되어 버린 언론이라는 것입니다. 기사를 볼 때 혹시라도 이 언론사에서 일본에게 유리하거나 혹은 한국에게 불리한 기사가 등장하면 한 번쯤은 감안할 부분인 것이죠. 이어서 기사는 미국과 인도 그리고 한국이 모두 똑같다는 주장을 하며 기사의 대미를 한국으로 장식하는데요. 한국은 지소미아 해지 기한을 앞둔 조바심을 보인다며 미국의 압력이 거세지는 가운데 지소미아 종료 연기를 고려 중이지만 그것이 일본의 수출 관리에 대한 대항 조치인 만큼 지소미아 종료를 연기하는 것은 체면이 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 반도체 재고가 십일월에 바닥난다는 위기설을 언급하면서 경제 침체가 한국 정부의 치명타가 될 수 있다는 주장을 이어갑니다. 또한 태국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이루어진 양국 정상 간 환담에서도 일본으로부터 양보를 받아내려는 문재인 대통령의 딱한 입장이 부각되었다고 기사를 마무리하는데요. 기사에 대한 사견을 전제로 논평을 해보자면 현재 세계에서 자국 이기주의의 끝을 보이고 있는 나라는 바로 일본이고 그것을 이끌고 있는 그 나라의 정상이 바로 아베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미국이 하면 뭐든지 좋아 보이는 것인지 트럼프를 따라하지 못해 안달난 어설픈 아베가 자국 이기주의를 기반으로 역사적 법적 문제에 대한 대응으로 우리에게 경제적인 제재를 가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민주주의 국가의 정상과 그 관료라는 작자들이 민주주의라는 탈을 쓰고도 아직도 이 차 대전 시절의 영광을 찾자는 환상에 빠져서 마치 사이코 극우단체가 할 법한 행동을 서슴지 않고 해대고 있으니 말입니다. 구태여 한국을 비난하고자 트럼프와 모디 총리까지 엮어서 나름 수준 있는 척하였으나 결국에는 한국을 까기 위해 열심히 논리를 만들어낸 기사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반하장을 밥 먹듯이 해대는 일본을 보고 있자면 정말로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이 절로 떠오른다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